님들아, 갈 수 있대요.
아마도.
이거 원래 깨기 이렇게 힘든 거예요?
아니요, 쉬워요.
아니요, 엄청 쉬워요.
수월하게 잘 깼는데.
아니, 님들 보스한테 술탄 하나만 던지고 좀비를 막아요. 그리고 유리에서 좀비를 쏘지 마요. 계속 유리에서 쏘는 분이 있는데 그러지 마요, 제발.
근데 제발 죽으실 분은 제발 막지 마시고 그냥 도망가세요.
그거 나중에 제가 말할게요.
중앙으로 뛰어, 중앙으로. 중앙으로 뛰세요.
워밍 떴어요? 아, 이제 워밍이네.
중앙으로 뛰세요, 중앙으로.
네, 뺐으니까 이제 위에 사람들 빼요. 위에 사람들 빨리 빼요.
옆으로 뛰면 이렇게 끼어요.
위에 분들 빨리 빼요. 제가 폭 하나 커버해드릴게요.
엘리베이터 내려오니까.
아직 제가 던지라 하면 던지세요. 제가 던지라 하면. 저 아직 위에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이제 내려오거든요?
아, 여기 계시구나.
위기 분들 이제 천천히 빼세요.
여기 계시네.
본인 나중에 폭 하나만.
아래, 아래, 말아요.
오케이, 그냥 엘베 타세요.
엘베 안에
그냥
오케이, 그냥 와요.
나와요.
그냥 와요.
엘베 타세요. 그냥. 저기 한 분.
사서 님들
술탄, 앞에 술탄 하나씩, 앞에 술탄 하나.
술탄, 술탄, 술탄.
발밑에 술탄, 발밑에 술탄,
Back, back, back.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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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발밑에 술탄 하나만. 됐어요.
아니, 술탄
그만, 그만.
나이스.
썼는데.
사다리 대기. 아렐라님 완전 잘하네.
막아요.
이번에 우주선 갑시다, 님들아. 너무 앞에 있지 마시고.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거리 유지하시고. 앞에 있지 마요, 앞에 있지 마요. 앞에 안 보인다고 앞에 있지 마요.
10호 정리 뺐으니까 님들 빼요.
나이스 뒤로 술탄 하나씩.
Back, back.
잘하면 가요, 잘하면. 이거 가요, 이거 가요.
빨간색 점.
빨간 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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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보스만 잘 잡으면 가요, 님들아.
점프, 점프.
좀비 조금 느려요.
그냥 빼시면 돼요.
바지네 좀비.
자, 8초, 8초 도착.
님들 빼요. 그냥 빼요, 님들.
버튼 누를 준비하.
저 채팅창 좀 봐주세요.
올.
님들. 아, 좀비 막는 사람들.
아이고, 이거.
술탄 들어요. 술탄 들고
술탄 들어요.
저거 안 사다리네.
쏘봐요, 님들.
여기 술탄 좀 던져줘.
술탄 준비, 술탄 준비.
여기 술탄 좀 던져줘, 여기. 스프레 옆에.
술탄 던져요.
지금 좀 많이 막아요.
술탄 던져요, 술탄.
그리고 이거 소금도 잡아야 돼요. 이거 소금도 잡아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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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팀 아직 안 나왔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좀비. 가운데, 가운데.
제가
짤.
나이스.
타요, 타요, 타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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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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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님들 바로 빼요, 바로 빼요. 좀비 나왔으면 빼요, 그냥.
오, 2번 좋아.
네, 바로 타세요, 바로 타세요.
바로 타요, 그냥 바로 타요, 님들.
바로 가요. 나고분들 사다리로.
주차하지 말고 바로 타요.
나고분들 사다리, 저분 사다리 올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저분 사다리. 아니면 희생. 저분 희생막. 아, 저분 희생이에요, 희생.
님들 아래 위로 다 막아야 되니까. 아래 뚫리면은 그냥 바로 올라와요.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밑에나 위에 뚫리면 말해주세요.
님들 좀 막아줘야 돼요. 좀 막아줘야 돼요. 그거 grenade 그거예요. 님들 차 뒤로 와요, 차 뒤로.
자, ultimate 가요, 이거.
일로 와요, 일로.
충분히 가요.
님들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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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옆길, 옆길, 옆길.
일로 와요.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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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조절.
여기서 막아요, 그냥.
좀 빼, 빼, 빼.
여기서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여기서 무조건 막아요, 님들. 막아요, 막아요.
왼쪽.
아니, 헬기 밑에 타야 되니까 그냥 막아요.
헬기 왔어요, 헬기 왔어요. 헬기 타면 아직 아직. 오케이, 수류탄 하나 던지고 뒤로 빼요.
그냥 막아요, 님들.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자, 이제 헬기 타세요. 앞에 수류탄 어차피 저장 안 되니까 다 던져요, 님들. 수류탄 다 던져요, 수류탄. 앞쪽으로.
Go back, go back.
네, 수고하셨어요.
끝났다.
자, ultimate.
올조선 탑시다.